안녕하세요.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. 아시아 브랜드 연구소, 한국기업평판 연구소에 대적되는 후발주자 빅데이터 분석기관입니다. 빅데이터 평가기관이죠. 여기에서는 K브랜드 지수라고 그러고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는 브랜드 평판 지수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이 K브랜드 지수 중에서 물론 브랜드 평판 지수에는 가수, 트롯 가수, 또 아이돌, 또 남녀, 아이돌 남녀, 스타 브랜드 평판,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, 여러 브랜드 평판을 추출을 해내고 K브랜드 지수에서는 트롯 가수 부분, 트롯 가수 부분을 또 추출을 해내고 있습니다. 팔 일 발표에 의하면 이 아시아 브랜드 연구소에서는 물론 국내외 연구진이 이 협력해서 개발한 빅데이터 시스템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역시 이십 명, 상위 이십 명을 상대로 표본 추출을 해서 순위를 정하는 것 같습니다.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조사한 빅데이터, 빅데이터 조사 결과 트롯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십 위까지 발표를 했습니다. 십 위까지. 이 한국 K브랜드 지수는 대한민국 대중문화산업의 그 산업에 브랜드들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, 이것을 분석을 해내서 이것이 굉장히 신뢰도를 높게 지금 평가받고 있다 그럽니다. 즉 스타덤 인덱스 결과, 스타덤에서 쭉 인덱스 결과를 뽑아서 대중문화산업에 브랜드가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를 주로 데이터화 한다고 그럽니다. 다른 것은 상위 이십 명을 대상으로 해서 그 순위만 조정한다는 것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트롯 가수 부분 역시 일 위 임영웅, 이 위 이찬원, 삼 위 박서진, 사 위 김용빈, 오 위 박지현, 육 위 영탁, 칠 위 손태진, 팔 위 정동원, 구 위 장민호, 십 위 전유진. 이 아시아 브랜드 연구소에서 한 K브랜드 지수 중 트롯 가수 부분은 이 결과를 놓고 보면 확실히 신구 세대 교차가 됐다. 교체가 됐다. 여기 열 명 중에 전부 미스트롯 오디션 출신들이 이 십 위까지를 몽땅 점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진해성 씨하고 장윤정 씨는 조금 경쟁력이 하락이 됐습니다. 반면에 손태진하고 정동원 군이 신규 십 위 안에 진입이 됐습니다. 아마 이것은 정동원 군은 아마 군대 문제가 화제가 되면서 십 위에 진입을 한 것 같고, 손태진 씨도 요새 길치라도 괜찮아 예능을 통해서 그동안 예능에서 살짝 벗어나 있었는데 그 예능을 통해서 새로 클로즈업 되면서 십 위 안에 들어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진해성은 현역가왕에서 그 예능이 지금 막을 내리면서 막을 내리면서 조금 뒤로 밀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이 열 명 순위를 보면 선배 가수들이 여기 한 명도 진입하지 못했습니다. 장윤정 씨도 하락을 해서 빠졌습니다. 경쟁력에서 하락을 해서 빠졌습니다. 이거 보면 지금 이 지수가 비교적 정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임영웅, 이찬원은 당연하고요. 최근 가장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박서진, 김용빈, 박지현, 뭐 영탁 씨는 꾸준합니다만 손태진, 이렇듯 전유진도 뭐 예전부터 인기가 있었습니다만 이렇듯 신예들이 십 위 안에 들었다는 것은 완전히 대한민국 트롯 시장의 신구 세대 교체가 확실히 일어나고 있다. 세대 교체가 됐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